안녕하세요. KRC부동산경제연구소 김미라 팀장입니다. 오늘은 영등포구 양평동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축 허가 건수가 점점 줄어들면서 호재가 있는 지역에 대한 소액 투자가 만만치 않은 시장이 되었는데요. 오늘 물건은 투자, 실입주 모두 가능한 역세권에 위치한 투룸 아파트입니다. 양평역 주변이 공공재개발 사업지로 확정이 되고 이 일대는 새로운 주거지로 탈바꿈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입지부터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매물이 위치해 있는 양평동은 안양천을 가운데 끼고 목동에 근접해 있고요. 그리고 여의도의 접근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하철 5호선 양평역에서 도보로 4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 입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근처에 홍대, 합정역, 영등포역 등으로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편리한 입지를 갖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가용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도로교통망도 알아봐야겠죠. 서부간선도로, 그리고 올림픽대로, 양화대교, 경인고속도로 등이 매물과도 가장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오늘부터 개통하는 월드컵 대교까지 있고요. 타 지역으로서의 이동 또는 출퇴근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찰서, 세무서, 그리고 주민센터, 관공서는 개인적인 일을 처리하기에도 편리한 위치에 있는 금일 매물입니다. 대형 할인마트죠. 코스트코나 롯데마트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세권의 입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강공원, 그리고 안양천, 선유도 공원, 그리고 후에 지어질 국회대로 공원까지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차량과 대중교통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러한 공간이 가장 가깝게 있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조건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은 몇 가지 호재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입니다. 오늘부터 개통이 시작되었죠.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은 양평동에서 시작해서 금천구까지입니다. 교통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상습 정체 구간이 지하화로 내려가면서 지상은 공원을 만들 계획으로 교통의 혜택과 또한 녹지의 혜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양평동입니다.
국내 도심지의 최대 규모의 터널로 변모를 할 계획이고요. 월드컵 대교가 바로 이어지는 곳이죠. 다음은 월드컵 대교입니다. 월드컵 대교 또한 오늘 개통이 시작되었죠. 마포구 상암동, 그리고 강서구 염창동, 그리고 영등포의 양평동을 잇는 1980m 왕복 6차로입니다. 서부 간선도로 지하화 도로가 또한 내부순환도로를 또 직접 연결을 하여 차량 정체가 굉장히 해소될 전망으로 기대를 많이 모으고 있죠. 마지막으로 국회대로 공원화 사업인데요. 신월 IC에서부터 국회의사당 교차로가 지하화 예정이고 상부는 대규모 공원으로서의 조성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공원은 서울 광장의 8배 규모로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서울시는 상부 공원을 뉴욕과 시드니의 세계적인 선형 공원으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23년 하반기부터 부분적으로 개발을 시작하고 있고요. 24년 6월부터 모두에게 이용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공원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직주 근접이 편리하여 꾸준한 수요가 이루어지고 있는 양평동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주거 환경에도 큰 변화가 찾아오겠죠. 역세권과 안양천과 또한 도로교통망까지 갖추어진 입지를 두루두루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꾸준한 문의를 보여주고 있고요. 서울에서 개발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영등포의 위상이 날로 날로 새롭게 변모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KRC 부동산 경제연구소 김미라 팀장이었고요. 매물 소개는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매물은 많은 관심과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서둘러서 연락을 주시고요. 회사 대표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